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알배추 수육을 만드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재료는 요렇게 좀 사와봤고요. 저는 주로 마트에서 구매하는 걸 선호합니다. 직접 눈으로 만져보면서 품질 확인이 가능한데 이게 어떤 삶의 경험치를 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. 또 채소들 가격 변동하는 거 확인하면서 남자 모임 때 채소 가격 통해서 거시적 경제 흐름 살펴보기를 주제로 대화하여 경제 전문가로서의 품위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양파는 저는 이렇게 양파망으로 되어 있는 걸 사는데요. 수분 침투 최소화를 위해 그렇습니다. 껍질이 수분 증발을 막아줘서 오래 신선하게 유지되고 껍질이 또 외부 냄새를 차단해서 양파 고유의 맛과 향을 유지해줍니다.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만 그대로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두면 저장성이 극대화됩니다. 혹시 냉장고에 보관하실 거면 껍질 제거 후에 보관하시고 키친타월에 싸서 보관하면 더 좋습니다. 그런데 저는 알배추랑 마늘, 대파 이런 건 깐 상태인 걸 삽니다. 역시 전문가라 일관성이 없다고 비판하실 수도 있는데요. 좀 말씀드리면 저는 양파를 활용한 요리를 많이 하고 그 외 제품들은 뭐 딱히 오래 보관을 못하기 때문입니다. 계란도 그래서 십 구나 십오 구로 주문합니다. 이렇듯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. 자기가 필요한 만큼 항목별로 주체성 있게 선택하시면 됩니다. 참고로 이런 채소류는 키친타월에 감싸서 보관하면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자취하시는 분들 뭐 음식 만들 때 재료들 잔뜩 사놔가지고 뭐 버리기 부지기수인데요. 어, 이렇게 키친타올로 보관하는 법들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저 같은 전문가한테 어, 조언을 구하지 마시고 직접 전문성 있는 분들한테 좀 조언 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수육은 무수분으로 아래 통마늘 깔아놓고 양파도 대충 모양 잡아서 깔아놓은 다음에 뚝딱이형 레시피 보고 따라하려고 합니다. 저는 정석대로 안하고 제가 좀 하고 싶은 대로 여러 변칙을 좀 줍니다. 썰다가 좀 삼겹살이 부족할 것 같아 싶으면 조금만 이렇게 깔고, 얇다 싶으면 두꺼운 거 몇 개 얹이고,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알배추, 대파, 삼겹살로 밀푀유 나베처럼 싸 수육을 만들면 대파와 알배추가 삼겹살의 기름을 잡아주어 깔끔한 풍미가 느껴집니다. 비주얼도 죽이고요. 층층이 쌓아 올린 덕분에 군침이 싹 돕니다. 그런데 약간 예쁘게는 안 됐네요. 제가 예쁘게 보면 예쁜 요리인 거죠 뭐. 그리고 이게 시간도 조금밖에 안 걸립니다. 한꺼번에 모든 재료를 쌓아 익히면 따로 손질하거나 조리할 필요 없이 편리하기 때문입니다. 너무 요리의 진입장벽이 높으면 시도조차 못하게 되니 이렇게 수육을 시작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여기 삼겹살의 기름기가 마늘, 양파뿐만 아니라 배추와 대파에 흡수되어 덜 느끼하게 됩니다.
나중에 대파랑 양배추랑 같이 먹는데 이 대파랑 배추가 삼겹살 기름을 흡수하며 풍미를 머금습니다. 흡수하는 기름이 많지도 않고요. 그리고 뭐 어차피 배추랑 대파 자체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 과정에서 지방 흡수를 줄여줍니다. 뭐 너무 걱정되신다면 여기서 고기만 빼드시고 배추는 따로 삶아서 함께 드셔도 좋고요. 만들다 보니 생각보다 양이 너무 많아서 좀 큰 냄비로 옮기겠습니다. 이거 테팔 웍팬인데 기름기 튀기는 거 막아주고 나름 쓸모가 좋습니다. 후추 솔솔 뿌려주고 모양은 지금 좀 별로지만 다 만들면 꽤 괜찮을 겁니다. 같이 먹을 김치찌개도 만들 건데 고기 좀 잠시 재워두겠습니다. 그 사이에 뭐 할지 생각하다가 저는 소중한 사람을 위해 편지를 씁니다. 음식에 이렇게 낭만 한가득 담아내면 성취감이 죽입니다. 수육 이렇게 죽이게 맛있게 완성되어 가고요. 김치찌개도 잘 끓어갑니다. 이제 수육이랑 같이 먹을 전구지 무침 좀 만들겠습니다. 전구지가 몸에 좋고 혈액순환에 도움된다는 건 다 아시겠지만 저처럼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. 그런데 저는 뭐 코끼리만큼 과도하게 먹을 생각은 없으니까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먹습니다. 뭐 파파존스보단 건강할 테니까요. 얼음도 이렇게 부셔서 콜라 죽이게 따라 보겠습니다. 참고로 얼음 깰 때 손 조심하세요. 저는 얼음 이렇게 삼 킬로그램짜리 돌얼음 사서 쟁여서 먹습니다. 생수는 삼다수를 주로 마시고요. 먹는 물에는 돈 안 아끼는 게 건강 지키는 법 같습니다. 이렇게 죽이는 저녁 식사 완성되었습니다. 햇반 흑미 튜닝된 걸로 사니까 더 건강한 느낌이네요. 알배추에 고기, 대파, 부추 이렇게 쌈 싸 먹으니까 너무 맛있습니다. 김치찌개 두부도 죽이네요. 요리는 저에게 단순한 맛이 아닌 성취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모인 작은 성취감이 자존감이 되어 다시 또 삶을 살아가게 만듭니다. 오늘도 따뜻한 영상 한입 드시고 연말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고속도로 하이패스 구간은 제한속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. 하이패스를 지나가시려거든 제한속도 내에서 주행하십시오. 과속은 단속 대상입니다.